공주를 놔줘. 공주. 예. 아, 씨발. 이번엔 절대 실패하지 않겠다. 예. 죽여버리겠어. 히야! 으아, 싸대기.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1대4와 RPG 신수정맵. 바로 오늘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소머리의 인간의 몸을 한 괴인 미노타우루스라는 이 캐릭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강력하게 생겼어. 와, 이거 크기 차이가 지금 롱리랑 비교를 했을 때 엄청 크네요, 모델이. 그 데미지도 처음부터 1000이야. 와, 이거 너무 세게 생겼다 이거. 자, 일단은 모델이랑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노타우루스.
아, 잠시만, 이거 안 보이네? 너무 커가지고. 진짜 소머리의 괴인이네. 이 망치 하나 딱 들고 있고 날개까지 있고. 자, 그러면은 5분면은 스킵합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대 캐릭터는 롱리, 토시로, 루피, 사스케까지. 근데 지금 7분이나 줬거든요? 이 캐릭터의 스펙이 좀 높아가지고 7분 매너나 줬는데 상대들이 별로 못 컸어요. 가하라 같은 게 없어가지고 그런가? 토시로 롱리는 뭐야 이거? 얘네 두 명이 경험치를 나눠 먹으면서 leveling을 못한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뭐야? 얘 너무 센데? 잠시만, 미노타우루스 캐릭터 스펙이 말도 안 되잖아. 근데 이거 봐, 이거 그냥 일반 평타가 이렇게 그냥 일반 평타부터 그냥 개사기인데? 아, 막말로 지금 그냥 외국분들 가도 잡을 것 같습니다. 집사당할 위기가 없겠는데 이거는. 자, 반인반소 미노타우루스 환수 걸렸고. 자, 한번 집사 좀 와봐. 집사만 와봐. 오, 이거 뭐야, 죽는 거 간지나네. 자, 바로 보스 갈게요. 그냥 등장씬이 그냥 압도적이다 얘는. 그렇지. 뭐야, 등장씬이 압도적인데 얘는. 자, Q spell War Stomp 땅 써주면서 하나 둘 셋. 잠시만, 이거 매서? 아, 야, 뭐야 이거. <laughs> 방금 웃긴 게 뭔지 알아? 나는 본체는 여기 있는데 모델이 커가지고 루피가 이쪽으로 날렸어, 총난타를. 캐릭터가 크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날렸네. 아, 가시고. 자, War Stomp stun 4초입니다. 그냥 너무 세다.
좀 아프다 근데? 나 적당히 해봐. 그거 내 건데? 땅을 밟아서 데미지를 주는 기술.
지진 덩덩덩덩.
그렇지. 지진 뭔데 이거? 와, 이거 걸어다닐 때마다 지진을 일으키네요. 몇 초야? 10초 동안. 자, 환술 걸었지만 어차피 아머 자체가 일단 방패 하나 까있고 데미지도 1000데미지이기 때문에 집사하긴 쉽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얘는 평타가 너무 사기다. 평타가 무슨 말도 안 돼. 지진.
어디로느냐? 더더더더더더더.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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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그렇지. 와, 멀리 멀리 날아가는 거 봐봐. 그렇지. <laughs> 나한테 가까이 다가오면은 그냥 가는 거야. 어? 다가와봐, 다가와봐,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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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와 베이비. 평타 개사기. 그냥 미친 캐릭터 만들었네. 아니 두치야, 이거 밸런스 이거 말도 안 되네 이것도. 그래도 아프네. 스킬 파멸의 돌격. 전방으로 빠르게 돌격하는 기술.
파멸의 돌격.
와, 이거 미쳤네. 종말의 일격. 35레벨 때 배우는 종말의 일격. 이것도 그냥 개세 보이죠? 파멸의 돌격. 파멸의 돌격. 자, 바로 35레벨 찍어줍시다. 지능이 있네. 지능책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지능캐인가? 잠시만요. 부으로 가자. 킬 답 없다. 스사노 키고 부장. 자, 오더를 하는 루피. 정작 자기는 레벨 29다리. <laughs> 자기는 29다리인데 사스케한테 명령을 한다나? R스킬 종말의 일격. 미노타우루스의 모든 사용하여 땅을 내려찍는 기술. 모든 힘을 사용해 종말의 일격.
종말의 일격.
오야, 어디가? 천년백래도 찝어버리는 미친 기술. 전용템은 어떨까? 전용템부터가 일단 사기 스펙. 뭐야, 미노타우루스. 아, 그러네. 미노타우루스 도끼가 있었구나. 파오캐. 자, 스턴을 무시하는데? 자, 써있진 않지만 모든 스턴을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봐, 이거 환술 맞았는데 지금 더 걸어다니잖아 지금. 잠깐만, 미노타우루스 도끼가 설마 그럼 전용템이야? 아니겠지? 과연? 아, 이건 아니네. 와, 뭔데? 미노타우루스 그냥 6개 까버려. 그냥 필요 없어. 5개? 전용템에는 다 까버리는. 아, 생각해보니까 파오캐 미노타우루스 도끼가 얘구나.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었어. Hi hi. 스사노가 작아 보이는 마술.
종말의 파멸의 일격.
스사노 딱 부셔버리면서 바로 5300 데미지. 왜 그래? 나 피가 지금 얼만데. 왜 그러는 거야? 나 피가 18,000이야. 스턴도 무시해. 그냥 개사기. 하나, 두이. 그냥 개사기. 아유, 헷갈리네. 헤르소도 안 걸린다고?
그냥 도끼만 까가지고 잡아도 그냥 게임 끝나요. 4초 데미지. W상 지진 딱 해주면서 다가와봐 다가와봐. 제트 피스톨 안 통해. 사왕? 안 통해. 일로와 일로와. 가주면서 돌아다니기만 해도 그냥 승리. 아, 잡아봐 한번. 자, 온갖 스타일 넣고. 시원했다. 약간 그 찜질방 가면은 그거 있죠, 그거 안마 그거 탈탈탈 털어주는 거, 그 기계 그거 맞은 줄 알았네. 어디라고 와? 어? 뭐야? 뭐야? 아니 R스킬 여기다 썼는데 왜 아이젠이 뒤진 거지? 아니 내가 알았니? 죽을 줄. 투치야 이 새끼야, 이렇게 세게 만들면 어떡하노? 자, RPG 갑니다. RPG 모드. 미노타우루스 이게 너무 세가지고 솔직히 말하면은 1레벨 때도 잘하면은 웰코무드가 잡아지지 않을까. 이거 평타가 너무 사기야. 자, 가보자. 아랑칼? 아랑칼 체력이 20만이거든요. 잡아봐. 아, 미안해. 깝칠 정도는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아랑칼은 강했다. 1레벨에 깝칠 정도는 아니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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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스컨 안돼. 된다. 에스컨이 되잖아. 너 일로 와봐. 그러면 너 새끼 일로 와봐. 리매치 간다. 리매치 패배. 아깝 새끼야. 너 이 개새끼야, 너 일로 와봐. 전령태가 새끼가 털었나 이 새끼가. 3차전이다. 개새끼야. 잡혀? 아, 데미지 안 들어갔다. 아, 3차 패배. 아, 잠깐만. 이 새끼 세다. 인페는 잡을 것 같은데? 자, 이 아랑칼 좀 강하네요, 생각보다. 그렇지, 그렇지. 에스컨, 에스컨, 에스컨. 오! 뭐야? 치명타 터진 건가? 그렇지, 그렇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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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H컨 미쳤다. 근데 사실 안 해도 그냥 잡혀요. 사실 이거 안 해도, 이 생지랄 안 해도 그냥 개세다. 아, 너 새끼 일로 와봐. 너 진짜 전용템을 찾아보세요. 야바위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몇 번에 있어요? 5번. 아니네? 4번. 바로 가. 너지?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제 까불면 안 되지. 워스토퍼스 딱 써주면서 지진. 달려와봐. 아, 이젠 달려와봐 이 새끼야. 다가와봐. 다가와봐. 이 스킬로 한번 끝내볼까? 아, 뭔가 데미지 찍기가 두렵네. 얘는 너무 세가지고.
파멸의 돌격.
이거 봐, 이거 봐. 일부러 R스킬 안 썼는데 이거 같이 나갔네?
자, 이렇게 대충 했는데도 이 정도 기록을 뽑아낸 거면은 그냥 얘는 그냥 자체가 개사기다. 반인반수 미노타우루스 팩이 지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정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